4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남부와 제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동해안은 오후에, 남부지방은 내일 낮 사이에 5mm 안팎이 예상됩니다. 또 대기가 불안정해지며 일부 남부 내륙에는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영남 내륙에는 5에서 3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 중부지방 하늘 대체로 흐리겠고 호남지방과 강원 산지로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서울이 24도, 대구 25도 예상됩니다. 이번 주 후반에는 기온이 다시 오르겠고 일요일 오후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봄에는 겨우내 잠들었던 식물들이 꽃을 피우면서 꽃가루를 대량으로 방출하는데요. 꽃가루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나무는 참나무, 오리나무, 자작나무 등이 있습니다. 기상청에서는 매년 4월에서 6월까지 꽃가루 위험 농도 지수를 알려주는데 오늘 서울을 기준으로 높은 단계 보이고 있고요. 충청으로는 매우 높은 단계 보이고 있습니다. 꽃가루를 예방하려면 먼저 창문을 잘 닫아두고 외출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또 비타민C는 콧물, 눈 가려움, 재채기를 유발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비타민C가 함유된 과일과 채소, 차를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꽃가루 알레르기 관리 방법으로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와 생활정보 이나엘입니다.